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0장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애굽에 내리는 10가지 재앙 중에서 8번째 재앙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앞서 7번째 재앙은 그 우박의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보다 더 심각한 재앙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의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일곱 번째 재앙이었던 우박으로 애굽의 그 논밭이 크게 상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 남은 열매들이 있었지요. 근데 이제 여덟 번째 재앙은 아예 남김없이 진멸하도록 한 재앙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그 메뚜기 떼는 사실 고대 근동 사람들에게는 큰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메뚜기가 곡물, 채소, 나무를 갉아먹지 못하게 막아준다고 믿는 신이 있었습니다. 민이라는 이름의 신이 있었는데 그것을 섬겼어요. 그런데 그 민이라는 신이 아무것도 역할도 하지 못한다는 것을 모두가 보게 되었지요.
메뚜기 떼가 이 모든 식물을 먹어치움으로써 그 애굽의 모든 양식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먹을 것이 다 사라져버리는 죽음 같은 일이 일어났던 것이죠. 그런데 이에 대한 바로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오늘 17절 보시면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완전히 끝나게 되니까 바로가 다시 한번 또 간구 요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재앙이 결국 사라지죠. 그 다음에 또 바로가 어떻게 했나요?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했습니다. 그 패턴의 반복입니다. 바로가 잘못했다고 사과합니다. 그러나 이 절박한 상황을 그냥 모면하고자 한 것에 불과했고, 상황이 끝나면 다시 입을 싹 닫습니다. 이게 계속 지금 7번째, 8번째, 9번째, 10번째가 계속 반복되는 것이죠. 저는 어릴 때부터 이 성경 구절을 보면서 이해가 안 되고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 이거 왜 10번씩이나 했을까? 한두 번의 강력한 재앙으로 강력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지 않았을까? 더군다나 이제 바로는 결국 끝까지 안 변하잖아요. 출애굽을 하고 나서도 또 쫓아오는 것이 바로와 바로의 군사들 아니었습니까? 이런 의문을 갖는 중에 한 깨달음, 개인적으로 깨달음 없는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 딸아이가 초등학교 입학을 할 무렵에 피아노를 배우게 됐습니다. 그 전에는 딸아이가 태어나서부터 자라던 곳에서 이사를 했는데, 이사하면서 그 장난감을 놓고 있던 그 레고 테이블이 있거든요. 빨갛고 굉장히 덩치가 큰 테이블인데 너무 불필요하게 크게 차지하고 오래돼서 때가 탔기 때문에 버리려고 했는데 버리지 못하고 결국 아이가 붙잡고 있는 바람에 가지고 온 것이 있는데, 이번에 초등학교 입학하면서 피아노를 배우게 되니까 피아노를 놓을 자리가 마땅치 않던 차에 그것을 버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결국 이것을 끝까지 붙잡고 있는 거지요. 야, 너 이제 초등학교도 들어가니까 피아노도 치니까 이건 버리자. 한참을 설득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딱지도 붙여서 이제 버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있어 끌어안고 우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빠, 내가 이전에 집에서 살다가 이사 올 때도 안 울었는데 이거를 버리려니까 너무나 슬퍼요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이런 이 아이의 마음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 얼마나 애정이 있겠어요? 그 추억의 공간이죠. 그걸 버리려고 하면 마음이 아프겠죠. 이것이 이해가 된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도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430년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생존한 자손들은요, 태어날 때부터가 제2의 고향이 아닌 제1의 고향이 사실은 애굽 땅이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가 다 살던 곳이 애굽 땅, 그리고 고센 땅이었죠. 이걸 버리고 떠나라고 하는 겁니다. 힘들었겠죠. 아이는 성장해야 됩니다. 어릴 때 장난감 치우고 이제는 피아노를 놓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성장해야 됩니다. 노예의 삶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약속의 땅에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성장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너희를 노예의 삶과 고통에서 구해 주겠다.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한 땅을 이제 선물로 주겠다. 너희를 광야에서도 결코 굶어 죽게 하지 않겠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지금 것은 버리라 하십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향하라고 하십니다. 미련 없이 떠나도록, 이것을 싫어하도록 고통까지 주셨지요. 현실적으로 살기 힘들다 판단이 들도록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고통의 노예의 삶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미련이 남는 것이죠. 노예의 삶이었지만 그리운 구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나중에 광야에 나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 때의 그 시절을 이렇게 그리워합니다. 민수기 15장 5절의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적어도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민수기 11장 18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러한 마음과 노예의식, 뼛속에 사무친 이 무의식에 이르기까지 요즘 말로 치면 죄와 노예 근성이 중독되어 있는 것을 끊어버리려니까 이게 한 번이 아니라 이 10번의 재앙을 통해서 계속해서 끊어버리게 하시고 끊어버리게 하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가르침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라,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살라고 지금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여전히 땅의 논리와 과거의 미련에 붙잡혀서 잃어버린 것들에 애달바하고 못 가진 것에 슬퍼하는 그러한 삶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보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의 기도처럼 오늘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 감사와 자족의 삶이면 좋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욕망과 탐욕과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한 불안으로 산다고 한다면 이것은 오늘 떨쳐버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메뚜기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재앙과 10가지 재앙들은 바로에 대한 재앙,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재앙이었지만 결국 이것은 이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가르침이었죠. 바로 왕은 이 가르침의 도구에 사실은 불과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19장의 롯의 아내처럼 결코 뒤돌아보지 말아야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다른 것들, 먹을 것과 입을 것들을 채워주신다는 주님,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귀한 교훈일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아직까지 내 마음 가운데 또 내 속 깊은 곳에 있는 그 미련과 욕심과 끊어버릴 것들, 그래서 또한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게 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붙잡지 못하게 하는 것이 그 무엇인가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것을 끊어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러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부활절 셋째 주, 넷째 주를 해서 계속 나아가고 있는데 온전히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기쁨, 그래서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 기쁨과 소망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의 말씀 가운데서 출애굽기의 10가지의 재앙들의 말씀들 하나하나 바라보고 묵상하는 가운데 주여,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끊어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움켜쥐려고 했던 허탄한 것들, 아무것도 아닌 것들에 슬퍼하는 것, 눈물 흘리는 것, 붙잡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약속하신 앞을 바라보며 미래를 바라보며 약속을 땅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슬픔과 눈물과 고통과 사망 권세를 모두 끊어버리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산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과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옛것을 끊어버리고 새 것을 바라보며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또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주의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